안녕하십니까. 일산에서 아파트 거래 잘하고 싶은 한성부동산입니다. 아, 제가 유튜브 한 지가 꽤 오래됐는데 이제 지금부터는 좀 방법을 바꿔서 어, 얼굴이 나오지 않지만 제 목소리로 어, 부동산과 관련된 명언들을 이렇게 매번 한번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씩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 없이 들으면 아무 의미가 없지만 정말 깊이 생각하면서 들으면 의미가 있을 내용들이니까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참, 일산에서 아파트 전세나 매매 구하고자 하신다면 뭐 네이버를 보시다가 아, 이 물건을 좀 저렴하게 아니면 좀 더 내가 생각하는 가격에 매매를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면 아래 핸드폰으로 연락 주시면 정말 꼼꼼하게 발품 팔아서 잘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래가 될 수 있을 때까지 많이 애쓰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부동산 그 명언으로 제가 꼽고 싶은 것은 오늘 아무 짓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입니다. 이 부동산 명언은 지금 바로 행동하고 투자하지 않으면 미래의 기회를 놓칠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 당장 부동산 투자에 대한 결정을 미루거나 행동을 하지 않으면 미래를 후회할 수도 있다라는 경고일 수도 있겠죠. 자, 오늘 이십오 년도 이제 사월인데 지금 아무 짓도 하지 않으면 내년 사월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내 부동산의 어떤 자산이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투자를 해야만 내년 사월에 뭔가 변화가 있겠죠. 그죠? 부동산 투자에서 중요한 점은 적절한 타이밍, 부동산 타이밍이란 말입니다. 빠른 결정입니다. 시장의 변동성과 금리 변화, 정책 이런 것들로 인해서 투자의 기회가 생기거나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신중함이 필요하지만 지나치게 망설이, 망설이거나 기다리기만 한다면 그 기회를 잡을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구한다고 하잖아요. 따라서 이 명언은 부동산 시장에서 주저하지 말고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태도를 강조합니다. 오늘 무엇을 하느냐가 내일의 결과를 좌우할 수 있음을 상기시켜주는 말이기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 아무 짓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부동산의 명언은 실행의 중요성, 실천의 중요성, 기회의 적절한 기회가 왔음을 잘 간파하는 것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부동산 투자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전반에 걸쳐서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즉, 오늘 행동이 내일의 결과를 만드는 것이죠. 내가 오늘 뭘 먹었느냐에 따라서 내일 내 건강이 좌지우지 되듯이 아무것도 지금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며 실제로 아무리 좋은 기회가 눈앞에 있어도 이를 놓치기, 놓치거나 미루기만 하면 결국 아무 변화가 없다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부동산 시장에서는 적기의 투자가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금리가 낮거나 정부의 정책이 부동산 시장에 호재로 작용할 때는 빠르게 움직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런 기회를 놓치고 기다리기만 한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가격이 오르고 또 더 이상 동일한 조건에서 투자하기 어려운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때 미루고 망설이는 행동은 결국 더 큰 기회를 놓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반면 빠르고 신중하게 결단을 내리고 투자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가 상승한 자산을 보유하게 되거나 유리한 조건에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또한 커지게 된다는 것이죠. 또 부동산은 장기적인 안목에 어, 투자를 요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시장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서 신도시 개발이나 교통망 확장이나 인프라 개발이 예정된 지역에서는 주택 수요가 급증하거나 가격이 급등할 수 있습니다. 이때 기회가 있을 때 빠르게 행동하지 않으면 나중에 가격 상승을 보고 아쉬움을 느낄 수밖에 없지만 이미 때늦은 기회인 거죠. 이 명언은 또한 행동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 아무리 좋은 정보나 계획이 있어도 실행하지 않으면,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점을 명확히 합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정보를 얻고 분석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를 실제로 실천에 옮기는 것입니다. 시장을 분석하고 투자 전략을 잘 수립한 뒤에 행동으로 옮기는 것만이 결국 성과를 만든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좋은 위치의 부동산이 눈에 띄어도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즉시 결정을 내리고 행동으로 지행합일 옮겨야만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가격이 오르거나 더 이상 매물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다리는 것만으로 시간의 우위를 점할 수 없으며 그 시간을 다른 사람이 빠르게 투자해서 이익을 볼 수 있게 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장기적인 목표와 계획을 세우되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태도입니다. 내일 할 일을 오늘 해야 한다는 마음가짐이 부동산 시장에서의 성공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즉, 적절한 시점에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면 나중에 큰 기회를 놓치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오늘 아무 짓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말은 지금 당장 투자하지 않으면 그 기회가 영원히 사라질 수도 있다는 경고이기도 하죠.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며 실천을 통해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중요한 교훈을 전달하는 명언입니다. 이상 일산에서 아파트 거래 잘 하고 싶은 한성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